씨씨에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준프로입니다. 자, 12일 고가 매매, 이 돌파 매매 차트 만들어줬다가 급격하게 꼬리를 달고 밑으로 내려가면서 하락을 유지시켜 오늘 아침에 이 21선까지 터치하며 전고점을 가기 위한 타이밍에 눌림이 이렇게 나와주었고, 올라줬던 가격과 이 맞닿은 곳까지 내려갔다가 강력하게 이 상승을 다시 이끌면서 반등의 신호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 고점 부근에 쌓여있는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이 과정에 있음과 동시에 여러분들 물량을 뺏어 먹으려고 하는 이 개미털기 과정에 있다고 말씀을 한번 드렸었죠. 현재 이 추세를 다시 한번 지지받는 이 라인 21선과 예전에 올라가기 전에 반등이 나오던 여기서 눌림 나왔다 다시 반등 나왔던 이 라인 맞춰가면서 반등을 21선과 겹치면서 반등이 나왔죠. 이 과정을 거치면서 상승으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주가를 다시 들어올리려는 좋은 흐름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오늘 흔들려 가면서 악재 걱정하셨던 분들 이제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씨씨에스 세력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점상으로 문 닫고 달리면서 강력하게 올라가는 그런 세력 아니라고 했고, 아무도 안 태워주면서 나 혼자만, 그러니까 지들 혼자만 먹으려고 하는 그런 세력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충분히 살짜리 주면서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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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따라가게 만드는 좋은 세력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따라오고 난 다음 다시 바로 급락시키면서 못 따라오게 만들고 다 털리게 만드는 그런 나쁜 세력 아니잖아요. 그 때문에 이 형님들 아주 좋은 형님들이기 때문에 믿고 따라가 볼만 합니다. 하루 이틀 우상향 하기 위해서 조정도 주고 다시 올려주고, 여기서 급락이 나왔지만 다시 한번 올려주면서 유지시켜주는 그런 세력이기 때문에, 자, 우리 초전도체 관련주 씨씨에스 이제 제발 물량 뺏기지 말고 후회하는 모습 보여주면 안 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매매 아직 초전도체 끝난 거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3월 5일 세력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때 이때 매수해서 눌림목 타점 완벽하게 성공하며 반등 나와 이 고점 돌파하는 이 N자형 파동으로 제가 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여기서 한번 꺾였어요. 이 저항대 맞고 아, 꺾이면 안 되는데 했는데 여기서 해가지고 여기서라도 이렇게 올라갈 줄 알았는데 역시 마음대로 되는 게 없습니다. 약간 삐끗하면서 올라가긴 했는데 지금 오히려 세력의 차트가 더 이뻐지면서 이 컨트롤, 주가 컨트롤 하는 게 기가 막힙니다. 이 기가 막힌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은 헤드앤숄더 이 모양으로 올라가는 딱 모양을 한 번 더 이 2보 전진을 위해서 1보 정도 후퇴하는 이 모습, 바로 N자형 반등 나왔으면은 급격하게 달려나가야 되는데 안 그래도 되는 것처럼 이렇게 주가에 조정을 주면서 급등락 완급 조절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이제 특허 출원을 통해서 초전도체 실체에 한 박 더 다가선 만큼 강력하게 이제 매수로 대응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초전도체에 대한 다들 믿음 가지고 앞으로 끝까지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저와 함께 끝까지 살아남아가지고 이 확실한 실체 발표와 함께 대시세가 나와줄 상승분 싸그리 다 먹어야 될 준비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 번 더 강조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 초전도체 물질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니라고 하는 분위기 조성 계속하면서 빠지는 척 하다가 계속 한 번씩 반등 나와주면서 불씨를 살려주고 있는데, 이렇게 상승 추세를 만들며 특허 출원 이후 급격한 반등까지 나오며 상승 꾸준히 이어나가고 있는 이 상황에 자꾸 물량 털리고 여기서 흔들린다면 이 앞으로의 나와줄 상승분은 단 하나도 챙겨가지 못할 것입니다. 심지어 이 특허 관련 뉴스 나오기 전에도 테슬라 수장 일론 머스크가 본인 트위터에 옛날에 이 초전도체 관련 거 올린 거 그거 다시 한번 끌어올려 가지고 고정을 시켜주면서 이 물체에 대한 논란 아직도 유지시켜주고 있으면서 이슈를 만들어내고 있죠. 이 일론 머스크 그냥 투자하는 사람 아닙니다. 그냥 테슬라 뭐 이런 전기차 투자와 미래 먹거리 위성 이런 쪽에 투자만 잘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인 안목이 있는 사람입니다. 보세요. 트위터, SNS의 중요함을 알면서 인수를 했죠. 그 다음에 스페이스X 만들었죠. 안 된다 안 된다 했는데 결국 만들었습니다. 전기차도 처음에 만들어서 지금 잘 나가고 있죠. 그리고 난 다음에 또 한 게 뭐냐, 이 양반 코인도 잘합니다. 코인 언급하면서 도지코인 만들어가지고 올려서 그 사진을 올린 다음에 이 사람 때문에 코인이 급등이 나오고, 뭔 말만 하면 비트코인 급등이 나오고, 이런 전 세계적인 기업의 오너가 투자 대상을 선택하면서 픽을 하는 이 안목이 어마어마한데 다시 초전도체를 픽해서 고정을 시켰다? 이거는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것을 위에서 내려다보면서 알 수 있는 문제를 힌트를 줬다고 생각해도 무방하지 않겠습니까? 자, 이제 진위 여부를 잠재울 특허까지 출원을 하고 강력하게 상승을 이어나가는 시기를 반드시 준비해야 됩니다. 이번 이 전고점을 넘어가지고 강하게 상승 추세 유지한다면 이 세력들이 목표한 가격까지 다이렉트로 저항 없이 나갈 예정이기 때문에 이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이 세상의 중심은 초전도체로 전부 다 이목, 관심 다 쏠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또 논문 발표 이후 세상에 이 관심이 시들시들해지고 세상의 주도주 역할에서 한 발짝 물러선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이 오히려 지회라고 생각하고 못 사신 분들 저렴한 가격에 높은 단가 있는 분들이라면 또 시장에 관심이 멀어졌을 때 기회 놓치지 않고 낮은 가격에서 평단 잡아낸 다음에 보유 물량 확대해서 앞으로 상승이 나온다면 더 큰 수익금으로 나한테 다가올 수 있게 준비를 하셔야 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거 뭐 넉넉히 그냥 쳐다보는 게 아니라 매의 눈을 가지고 좋은 타점 한번 안 주나 하고 노리고 있으면서 준비를 하셔야 될 것이고, 이 물량 다 채운 이후에는 최종 목표 가격까지 강력하게 홀딩해 볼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주가가 움직이는 과정에서 흔들리지 않고 최종 목표 가격까지 믿음과 신뢰로 나아가야 되는 시점이라 이번 목표 가격 도달 시 즉시 대응 받아보실 수 있게 위쪽에 제 전화번호 010-2191-7377로 숫자 7을 적어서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놓치지 않고 번호를 저장해뒀다가 정확한 내용 전달 늦지 않게 문자 보내서 챙겨드릴 수가 있습니다. 혹시나 영상 늦게 보셔가지고 나만 놓치고 뭐 안 보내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 전혀 안 하셔도 되고, 제가 늦게라도 보내놓으면 다 빼먹지 않고 확인해가지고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씨씨에스 구독자분들 저와 함께 다 같이 돈 벌어 가셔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이 대시세를 보여주면서 강력한 상승세가 나와주는 그날까지 함께 하셔야 되고, 이번 상승 시 도달 가능한 최종 목표 가격 제가 영상 후반까지 싹 다 담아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런 주가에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세력들이 매수하는 바닥에서부터 조정을 주는 이런 눌림목 타점까지 세력과 함께 매수를 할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제가 이 확실한 타점에서 매수를 진행할 수 있는 세력들이 이 매집했다는 신호가 나올 때 우리 구독자분들과 어떤 식으로 함께 대응을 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는 있지만 제가 돈이나 대가를 바라고 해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위쪽에 제 전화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전부 무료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관심과 채널의 성장이 필요한 유튜버이고, 그저 유튜버로서의 인기와 한 번씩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메이저 세력들의 지표를 활용하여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완벽한 타이밍에서 이 반등 타이밍을 맞춰서 추매와 신규 매수 눌림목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HPSP와 HLB의 차트에서 눌림목이 나오는 구간에서 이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 핑크색 화살표가 지속적으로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지표는 제가 메이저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부르는 지표이고, 제가 10년 이상 세력의 흐름을 공부하면서 메이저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마다 세력이 들어왔다는 것을 바로바로 표시해주는 신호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들어온 것을 빠르게 캐치하고 세력들이 매집 신호가 나와준 이후로 엄청난 상승이 나오면서 세력들이 상승을 주도하기 전에 남들보다 빠르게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초보분들이 매수하는 시기를 잘 몰라서 그저 급등하는 종목들 내용도 모르고 빨간불에 매수를 하면서 달려들고 내가 사자마자 이 최고점에 물리면서 하락하는 종목 쳐다보면서 마음고생하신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하지만 내가 이 고가에 물리더라도 세력들이 주가가 조정을 주면서 가격을 하락시킬 때 이 최적의 매수 타점을 잡고 강력하게 반등이 나오며 수익을 전환하면서 이 세력의 최종 목표가까지 이 완벽하게 꽃으로 만들면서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로 돌아서면서 부터는 세력들은 장전된 돈을 쏟아부으면서 폭발적으로 시세를 만듭니다. 시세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뒤늦게 따라 사면 또 한 번의 심리가 흔들리는 매매, 이것을 하기보다는 우리는 세력들이 주가를 반등시키기 위해서 이 신호를 주는 맥점에서부터 매수를 시작해서 상승되는 이 초입의 세력의 목표가까지 큰 상승분을 전부 가져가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세력들이 매수 들어온 평균 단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메이저 세력의 매집 신호를 확인을 한번 해보면 메이저 세력의 기준 가격은 44,100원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확한 매수 신호에 매수만 할 수 있다면 매수 이후 강력한 반등에 이 1차를 지나 2차 파동으로 들어가는 시작 구간에서 미리미리 상승 전에 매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봐주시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수를 하실 수 있게 매수가, 목표가까지 상세히 적어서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고 실제 내역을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이곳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인데요. 네이버에 검색만 하시면 나오는 사이트입니다. 전송 내역 상세 보기를 한번 보면 준프로 추천주 종목명 HLB 매수가 45,000원 이하 1차 목표가 7만원 비중 50% 메이저 세력 신호포착 세력 매집 중이라는 코멘트 드렸습니다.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발송일은 24년 1월 15일 점심시간인 12시에 위쪽의 번호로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500건 선착순으로 보내드렸습니다. 문자를 보내드린 이후 얼마의 수익률이 나왔는지 확인을 해보면 매수날 기준 1차 목표가인 7만원까지 단기간에 55%의 상승이 나오면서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이 HLB뿐만이 아니라 또 같이 말씀드렸던 HPSP도 주가의 조정 중에 세력의 매집 신호들이 나와줬고 매수 타점 완벽하게 잡아서 문자 보내드린 이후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전송내역 상세 보기 한번 보면 준프로 추천주 종목명 HPSP 매수가 44,800원 이하, 목표가 6만원, 비중 40%, 메이저 세력 신호 포착, 세력 매집 중이라는 코멘트 달아드렸습니다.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됩니다 라고 알려드렸고, 이렇게 24년 2월 7일 12시에 선착순 350분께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문자 전송해드린 번호 위쪽에 적혀있는 제 휴대폰 번호와 똑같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문자를 발송해드리는 시간은 항상 12시 점심시간에 보내드립니다. 그 이유는 우리 구독자분들 업무 보시고 집안일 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여유있게 점심 식사 하시면서 문자 받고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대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발송일 2월 7일 날짜 한번 기억하시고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날 신호가 뜨고 제가 44,800원 이하로 매수가를 잡아드렸죠. 밑에 메이저 매집 신호가 44,000원을 가리키고 있고, 이 신호가 나온 구간에서 여유있게 매수하실 수 있도록 타점 안내 드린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날 문자를 받아보셨다면 얼만큼의 수익률이 나왔느냐, 목표가인 6만원까지 약 35%의 수익을 단기간에 챙길 수 있었고, 세력의 단기 라인의 목표 가격의 라인을 모르시고 돌파가 나올 것이라고 판단을 하셔서 잘못 진입하셨던 분들, 저와 같이 이 저가를 잘 노리고 있다가 반등을 주면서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신호가 나와준 것입니다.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신 우리 구독자분들 저 믿고 잘 따라오셔서 이 모두 수익을 다 챙겨 가셨기 때문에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오랜 기간 세력이 움직이는 방향을 공부한 사람이고, 그것을 토대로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방금 전까지 나온 종목들 대응을 전부 다 여러분들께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 받아보신 분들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상단에 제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오늘 이후부터라도 혹시나 매매하시다가 실수를 하시거나 떨어질 때마다 소중한 현금 높은 곳에서 투입하지 마시고 세력들이 반등을 주기 전 강력하게 보내주는 이 신호를 이용하여 멋진 타점에서 평단을 낮추거나 신규 진입을 통하여 강력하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큰 상승분 놓치지 않게 대응을 해드릴 테니 위쪽에 전화번호 010-2191-7377로 숫자 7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의 세력 매집 신호가 나오는 즉시 문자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시는 분들 제가 힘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수 있게 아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어서 분석 중이던 기업 내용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다시 씨씨에스로 돌아와서 이제는 특허 출원한 만큼 세력들이 만드는 주가 상승분에 더하여 우리도 초전도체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더해줘서 꾸준히 매수로 대응을 하며 앞으로 있을 이 상승분 다 가져가셔야 됩니다. 요 며칠 주가가 시세가 끝난 것처럼 이렇게 하락을 만들고 위협을 하면서 다시 놀리듯 상승을 보여주며 개미들을 다 털어가면서 이 수익으로 같이 데려가지 않을 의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압박 받으면서 흔들리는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주식시장에서 주가의 움직임을 무조건적으로 다 맞추는 거는 불가능에 가깝고 그런 게 있으면 신이 됐겠죠. 하지만 이 경험을 토대로 방향성을 예측하고 뉴스와 이슈를 조합을 하여 기대값을 선정해서 이 목표 가격을 도출을 해내면서 재료의 크기를 잘 계산해서 이 매매하는 거, 이 주식 매매할 때 가장 기본으로 삼는 원칙입니다. 초전도체에 대한 기대감에 섹터 전반의 움직임이 큰 상승을 했었고, 그 다음에 다시 재차 씨씨에스가 이 특허 출원을 토대로 대상승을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것처럼 이 주가가 나한테 저렴한 가격을 제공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술 앞에 낮은 단가에 많이 살 수 있는 그런 기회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이고, 혼자서 헤쳐나가기 힘든 상황 저와 우리 구독자분들이 서로 함께 한다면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조정 이후에 이 매물대 다시 한번 소화를 하고 이거를 다 소화가 끝난 뒤에는 다시 한번 고점 돌파가 시작되고 주가 상승이 이어나가지면서 이 2월 주가 상승 전인 이 1000원 부근에서 텐배거가 되는 딱 1만원까지만 목표 잡아가지고 홀딩 한번 해봅시다. 큰 N자형 패턴 나와주길 바랬다고 말씀드렸었죠. 한번 꺾여가지고 올라가는 이 역헤드앤숄더 패턴 오히려 좋습니다. 자, 그러면서 저점을 올려주면서 한 번 더 힘을 모아가는 이 패턴, 강력한 이슈와 ten bagger 종목에 도전하는 만큼 이 주가 올바른 움직임에 대응을 해야 되며, 앞으로 나와줄 상승분 끝까지 우리 오르기 전까지 저와 그리고 우리 초전도체 관련 구독자분들 이 기쁠 때나 힘들 때도 함께 같이 나아갈 준비하시고, 앞으로 꾸준하게 이 초전도체의 움직임에 대한 대응 문자 함께 투자하실 분들 상단에 제 전화번호 010-2191-7377로 초전도체 관련 구독자분들 확인하기 위해서 앞글자 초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따로 관련주 구독자분들 별도 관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세력이 설정한 최종 목표 가격에 매도를 하시길 바라고 큰 수익 얻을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 목표가 달성 시에 문자 보내드려서 대응해드릴 테니까 바쁘신 와중에 걱정하지 마시고 종목의 매수와 매도 타점은 전문가인 제가 해드릴 테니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저 위쪽에 번호로 문자만 보내주시면 편하게 제가 매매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